제가 왜 여기서 사박을 했을까라는. 아니야, 뭔가 있을 거야 분명히. 아니, 아 부담스러워. 오늘 훈련은 한 시 반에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사십일 분. 네 시간 넘게 아무것도 안 먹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규성 선수 오셨다. 혹시 그러고 세르카르 무조건. 네. 기차를 타는 월리씨. 저는 또 여기서 혼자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아무쪼록 재밌는 걸 찾길 바래.
뭐든 찾아보겠습니다 한번. 규하 규태씨의 규태입니다. 오늘은 어딜 가냐? 조규성 선수의 미트윌란 훈련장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훈련장은 이곳 헤닝 시내에서 기차로 한 정거장 떨어져 있고 기차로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도 제작 지원은 풋볼앤트래블에서 해주셨으나 원리님은 저를 두고 파리로 떠나셨습니다. 이제 저 혼자가 됐는데 혼자 이곳 헤닝에 이틀 동안 묵으면서 사실 잘 모르겠어요, 뭘 해야 될지. 여기 진짜 조용한 시골 동네라서 제가 왜 여기서 사박을 했을까라는. 아니야, 뭔가 있을 거야 분명히. 분명 뭐가 있을 것이야. 하하하 하하하. 약간 우리나라 평창 같은 데 온 느낌? 에헴, 좋다 좋다. 에프씨 미트윌란. 근데 왜 아무도 없냐? 아, 삘이 오늘 또 훈련 없을 삘인데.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지금 남아있는 것 같은데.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조금 훈련장 같은 곳을 찾은 것 같아서 걸어가는 중. 잔디 진짜 좋다. 근데 특이한 게 일 군 훈련장 바로 옆에 유소년 선수단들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가 일 군 팀이고 여기가 학교 시스템인 것 같아요. <laughs> Yes. My name? 규태, 규태씨. Yeah. <laughs>
How many followers do you have?
twenty-two thousand?
Okay.
어, 갑자기 이렇게.
YouTube.
아, 아, 나 부담스러워. 아, 부담스러워. 예, 유튜브. 아니. 아, 부담스러워.
예.
Hello, excuse me. I'm looking for Cho.
Uh, I don't think it's here, Cho, because it's a rest day.
아, 아, rest day.
Yeah, true. It's a rest day for the first team, right?
아, 아, nobody in here?
Nobody here. Nobody.
It was yesterday and tomorrow.
Tomorrow. 오늘은 일 군 훈련이 없다고 하네요. 오늘 일 군 훈련 삘이 오늘 또 훈련 없을 삘인데. 하필 또 일 군 훈련이 오늘 없냐. 규태씨.
오, 여기가 학교구나. Is, is this school? So this school is for for the football player?
Yeah, and also from the handball players and other sports.
Ah, all of 미트윌란 teams player, young player.
Yeah, Yeah, yes, with handball it's I K A S T.
Ah, name, my name?
Yeah.
규태씨.
규태씨.
Subscribe 규태씨. Tell me, tell me.
Subscribe and like on the kommentar.
야. <laughs> 아, 애기들이 되게 밝다. 밝아서 좋네.
규태!
규태, 규태, watching video.
Watch video.
Yeah.
YouTuber in the world.
Subscribe, like, yeah. 망엔타, 망엔타, 파벨, 파벨. <laughs> 규하, 반갑습니다. 규태입니다. 훈련장 찾아가기 두 번째 시간. 현재 시각은 오전 열 시입니다. 오늘 훈련은 한 시 반에 미팅을 해서 그 뒤로 시작한다고 합니다. 선수들이 한 시 반에 온대요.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사십일 분. 이럴 거면 달에다 주었던 그날 밤. Say hello.
Hvis ham her, han skal sidde her, så kræver det jo, at I kan, at I kan abstrahere fra det.
It's, it's very good.
Mm-hmm. Is there any Joe's shirt? Yay.
All the jerseys and all the things.
어.
It's immediately.
네, 선수들이 선수들이 한두 명씩 그라운드로 나오고 있어요. 개인 훈련 하다가. 규성 씨는 아직 훈련 중이신가 봐요. 지금 네 시간 넘게 아무것도 안 먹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춥고 배고파. 아, 조규성 선수 오셨다.
어디다가 해드리면 돼요?
그냥 뭐 가운데, 예, 가운데 가운데.
밑에? 알겠습니다.
오케이, 요거랑 네, 내일
내일 가시는 거예요? 하루 다 여기서 주무시고 아니면 빌런드 쪽에서?
여기서 헤닝에서.
여기서요?
예.
여행에서?
저 여기서 헤닝에서 사 박 했거든요.
어, 네.
할 거 진짜 없던데.
할 거 없죠.
<laughs> 그래도 한국 분들 꽤 많이 찾아오시던데요, 여기까지?
네, 코펜하겐에 계시는 분들이 거의 한 이백 명 정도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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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들이 이제 경기 보러 여기 오시고 또 코펜하겐 쪽에서 경기 있으면 또 경기 보러 오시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아니 아예 그냥 한국에서도 이제 막 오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어, 몇, 몇 명, 네, 맞아요. 몇 명 계세요.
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혹시 그러고 세르카르 무조건.
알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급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멀리.
다음에 또 한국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하.
힘들었다. 여섯 시간을 밥도 못 먹고 기다렸어요. 자, 아무쪼록 어제는 훈련이 없어서 못 만났지만 오늘은 여섯 시간의 장장 대기다림 끝에 규성스를 만나고 돌아갑니다. 몸 상태는 뭐 괜찮아서 다음 주부터는 뛸 수 있다고. 항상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선수생활 파이팅입니다. 오늘 또 규성 선수 훈련장을 끝으로 저는 이제 덴마크 떠납니다. 안녕!